네, 이번에는 음악이 흐르는 시끄러운 헤드폰을 끼시고 저희가 보여드린 단어를 릴레이식으로 빨리빨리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로 보세요.
네.
핸드폰 쓰시고 이민기 씨도 저쪽으로 보시고. 준비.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준비 시작. 아이, 큰 소리.
가다!
가족.
사고.
사, 사공, 사공,
털모자!
털모자.
털모자!
털모자,
양말!
양말. 양말.
나가!
장갑,
징글벨!
징글벨.
빨리!
빨래,
썰매!
철마.
빨래,
소금! 소금기! 소금기!
소금기,
눈사람!
구들장.
구더기!
구데기,
양초!
안조.
암표! 암표!
암표,
사슴코!
사십구.
자, 자심추?
자, 자, 자가용,
천사! 천사!
천사.
설날!
설날.
장난감!
아, 네, 박수.
네.
무슨 말이야?
아유, 정말 애 많이 쓰셨어요.
조금, 예.
어, 너무 재밌네요, 이상운 씨.
어우, 남자들 참 잘한다.
아니,
엉뚱했어요.
하나 맞췄죠?
예.
어떻게 장난감이
너무 잘했어.
음.
하나 맞췄죠?
이 스피드 있게 하는 거니까 빨리빨리 하십시오.
네.
예.
네.
준비 시작.
선물! 선물! 선물!
전보! 서, 선물!
성탄절! 성탄절!
성탄절! 성탄절! 성탄절!
굴뚝! 굴뚝! 구슬! 굴뚝! 구슬!
구슬! 구슬! 구슬! 구슬!
벽난로! 벽난로!
반달곰! 반달곰! 반달곰!
트리! 트리!
입을 크게.
틀리!
틀리. 틀리.
실내! 칠레! 칠레!
눈싸움! 눈싸움!
몰라요. 몰라요. 몰라. 어떡해.
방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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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
마루! 방구!
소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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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나무!
소나무! 소나무!
풍선! 풍선! 풍선!
풍선!
네, 아까 수고하셨어요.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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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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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